나를 다뤄가시기 위해, 나를 다듬어 가시기 위해, 나의 교만을 고치시기 위해, 낮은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 낮춰서 사랑으로 채우시기 위해, 그분의 성품으로 빚으시기 위해 오늘도 나를 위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나와야 합니다. 그분의 마음을 알아드린다는 게 이런 것이죠. 원망 불평이 아니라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문제를 허락하시고 고난도 허락하셨구나. 상대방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교만을 다루시기 위해 상대방을 통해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게 하신 것입니다. 블로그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성도님들을 통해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 저를 다뤄가셨습니다. 제가 그냥 말씀만 나눈 것 같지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저런 저의 내면을 보게 하시고 저의 태도를 보게 하시고 저의 교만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회개하고 그분으로 체험받고 그렇게 어제도 오늘도 다루심을 받았습니다. 그 경험들을 블로그나 영상을 통해 나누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나의 마음 상태를 다뤄가셨고 잘못되고 왜곡되고 비뚤어지고 교만한 마음 상태를 회개시키셨으며 말씀과 성령님으로 저의 내면을 채워주셨지요. 그러니까 말씀 읽고 기도하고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교회 봉사하고 주일 성수하면서 나름 신앙생활을 한 것 같은데 세월이 지나도 변한 게 없다는 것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 활동을 했다는 것이고 마음 상태가 새로워지지 않아서이며 불순물이 가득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아서입니다. 볼 줄 아는 눈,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나의 어떠함을 발견하며 드릴 수 있겠지요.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야 순종도 가능하고 순종하니 믿음이 더해지고 그러면서 은혜를 계속 받게 되니 성장하게 됩니다. 은혜를 받은 만큼 성장합니다. 그러니 이런 남편, 저런 자식, 요런 동료가 문제가 아니라 나의 교만, 어리석음, 문제, 무지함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걸 깨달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이걸 삶에서 볼 줄 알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래야 불평들이 멈춰지게 되는데 말입니다. 불평하니 입술로 죄짓게 되고 그게 쳇바퀴 돌듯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내 입술에서 나온 대로 내가 다시 받게 되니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이죠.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다윗이 괜히 이런 말을 한 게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나오는 것이 원망, 불평, 불평, 불만, 비난, 판단, 정죄 등과 같이 상대방을 판단하는 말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좋은 말들, 긍정적인 언어들을 해야 그 말씀의 씨를 통해 좋은 것을 거둘 수 있겠지요.
저는 말씀을 자주 읽으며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힘을 주는 말씀, 위로가 되는 말씀들을 선포하면서 힘을 얻었는데 그 선포된 말씀들이 레마가 되고 레마의 말씀들이 활성화되면서 삶의 열매가 맺어지는 좋은 결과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형통하기 위해서는 여호수아 말씀처럼 내 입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알지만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그리고 레마가 될 때 능력이 되고 그 말씀들이 살아 역사하면서 실제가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됩니다. 늘 하던 것, 익숙한 것들은 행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영적 진보가 있기 위해서는 익숙한 것과의 별별이 필요합니다. 주님, 말씀을 깊이 있게 그리고 다양하게 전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요. 성경을 읽으니 제가 평소 전하지 않던 말씀들을 전하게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야, 이걸 내가 어떻게 전하지? 할 수 있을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마음 주시는 것이니 부족하라도, 부족하더라도 글을 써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힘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니 어설퍼도 말씀을 전하게 되더라고요. 이처럼 기도했고 마음 주셨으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내 몫이라는 것이죠. 익숙한 것, 쉬운 것만 하려고 하지 말고 못한다 생각하지 말고 자신을 깨트리며 도전하는 삶을 살아야 영적 진보가 있게 됩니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니 용기 내서 하는 것이죠. 그럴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힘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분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두려워서 못한다고 벌벌벌 떨고 용기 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두려움을 붙잡는 것은 믿음 없음을 나타내는 것과 같기 때문에 두려움을 직면하며 돌파해야 영적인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일하십니다. 기도했으면 삶의 인도하심이 있고 행동하게 하십니다. 그걸 선택하고 행하느냐, 귀찮고 어려우니 그냥 넘어가느냐는 내 몫이라는 것이죠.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자가 나를 만난다고 하잖아요. 마음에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순종해보세요. 기본적인 것부터 순종해보세요. 힘들어도 인내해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이런 대가 지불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요셉이 형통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마음의 자세와 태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 자세와 태도는 어떤가요? 하기 싫고 귀찮으니 늘 미루잖아요. 말씀과 양심과 메시지를 통해 계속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데 그걸 무시하면서 살잖아요. 가볍게 여깁니다. 그러니 음성도 잘 못 듣고 순종하지 않으니 은혜도 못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를 주세요만 할 것이 아니라 먼저 순종해보세요. 은혜를 받으려면 입술 단속을 잘해야 합니다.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말들, 찌르는 말들, 공격적이면서도 사나운 말들, 거친 말, 이간질하는 말, 수근수근하는 말들이 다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거만한 마음에서 저러한 말들이 나옵니다. 패역한 입이라고 하지요. 속으로 수군거리면 상대방은 못 듣지만 하나님은 듣습니다. 늘 마음에 시비가 일어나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려는 마음도 없으니 은혜가 없는 것이죠. 늘 회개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한 자세로 겸비되셔서 그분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